제가 사실 오늘 준비한 게요, 그 얘로 레이드를 일단 돌긴 돌 건데 제가 뭐 깨우친 게 있거든요. 댓글 하나 보고 깨우쳤어요. 댓글 보여드릴게요. 네, 요 댓글인데요. 공증 유효율이 개박살나는 이유는 공증 스킬을 안 써서 그래요. 점점. 버프창에 빨간색 사람 모양이 공증 버프인데 저게 안 사라지게 공증 스킬 두 개를 번갈아 가면서 쓰는 게 서폿의 기본입니다. 요거. 그래서 요거 말대로 한번 좀 지지고 보고 하려고요. 이제 뭐 이제 다른 댓글도 있는데요. 로스트아크 서폿 사 년 삼 개월 동안 한 유저입니다. 서폿 일 일차라 하셨는데 제가 일 일차였던 때 이거 몇 찍은 거지? 스킬 십사 레벨 마나는 엄청 옛날이고 지금은 주력 버프기 도화가라면 해그리기 해움을 십사 레벨 찍어주셔야 더 강한 공증을 <laughs> 넣을 수 있습니다. <laughs> 훈수 감사합니다. 선생님 덕분에 더 귀한 서폿이 됐습니다. 어딜 가르친. 저거나 한번 가볼게요. 자, 드락텔렉스, 드라텔렉스, 드렉탈라스. 아, 이름 왜 이렇게 어려움. 자, 일단 한번 가볼게요. 드렉탈라스고 팔십 퍼센트 넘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빡 집중할게요. 아, 아, 음, 아, 아. 어, 일단, 일단 고. 오케이. 잘 받아줄게요. 각성기 박아주면서, 자, 자, 빨간색 없어질 때쯤 이제 탁! 장난 아니죠? 저달도 팍! 저달이 노란색이었나? 어, 빨간색 없어졌어요. 해그리기 팍! 던져주면서 저달 팍! 해우물 팍! 해그리기 팍! 팍! 해우물 앞에다 박아주면서 미르새김 박아주면서 같은 저달이었죠? 아, 잠시만, 해그리기. 아, 너무 빨리 썼나? 마나 안 부족하죠? 나 감전! 나 감전! 나 감전! 나 감! 아, 아! 나 지금 장난 아닐걸, 근데? 어? 아, 이게 근데 그건 있어요. 이게 빨간색을 보려고 하는데 사실 우리 팀이 아픈가 안 아픈가를 보려다가 어? 아차! 버프 안 넣었네? 약간 이, 에, 변명이에요. 맞아요. 한 번 더. 이거 용납할 수가 없어요. 칠십구 점 구칠? 아니야, 아니야. 팔십. 그러니까 둘 다 팔십. 옆에 있는 건 칠십일 퍼센트였죠. 둘 다 팔십. 이제 없어졌으면 헤드 쪽에다가 박아주면서 미르새김 박아줘요. 아플 것 같으니까. 저달 노란색 없어지는 거 박아주고 해치기? 해치기? 해치기 뭐예요? 저달 박아주면서 해우물 앞에다 깔고 해그리기. 저달 같은 저가. 그리고 해우물을 앞에다가 박아주면서 해그리기 박아주면서 해우물 박아주면서 지금 박아주면서 앞에다 해우물 깔아주고 미르새김. 그리고 초각. 나 초각이 없네! 음. 한, 한 번만 더 해볼까요? 한 번만 더. 해우물 던져주고 해그리기 해우물 해그리기 해우물 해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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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우물. 진짜 이거는 구십 퍼센트 넘었다. 보시죠.
구십 퍼센트 넘진 않았지만은 팔십육 퍼센트에 팔십삼 퍼센트, 팔십육 퍼센트에 팔십삼 퍼센트, 팔십육 퍼센트에 팔십삼 퍼센트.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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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이거. 아, 아, 팔십, 팔십, 팔십육 퍼센트에 팔십삼 퍼센트. 자, 저 이제 레이드 갈 준비가 된 것 같아요. 다들 고생콩 하셨고요. 고생콩, 고생콩. 네, 이 위에 보시면은 <laughs> 아, 일 파티 분들은 좋겠네요. 제 업그레이드된 공증 맛보실 수 있어요. 축하드려요. 예, 예. 자, 참고로 저는 헤드 쪽에만 깔 겁니다. 해움을. 예, 참고 부탁드리고요. 예, 헤드. 알죠? 알죠? 헤드. 그 보스의 앞쪽 엄청난 공증 제가 한번 선보일까 하는데요. 제가 에스더를 쓸 줄 알지만 간곡히 부탁드리고 싶습니다. 에스더 써주실 분. 이게, 이게 에스더 쓸 줄 알아요. 아는데 저는 엄청난 케어와, 아니야, 케어 따윈 필요 없어요. 엄청난 공증을 드리기 위해. 엄청난 공증을 드리기 위해. 오케이. Very good. 은우님 진짜 감사합니다. 그 니나브 때도 공증을 해야 돼요, 저는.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이제 만만의 준비가 다 됐고요. 엄청난 공증 시작해볼게요. 공증 안 끊기죠? 저달도 봐가지고. 어, 저, 저, 잠시만, 저 투따요. 아, 하지만 좋은 투따였죠? 일단 해그리기만 살짝 박아줄게요.
아무래도 심상치 않다. 그림자의 움직임에 주의하게.
좋습니다. 오케이. 일단은 팔십구 퍼센트에 구십오 퍼센트? Good. 미르새김 저달 박아주고 미리네로 아픈 거 풀어주면서 헤엄을 박아주고 저달 박아주면서 카운터가 없다는! 어, 나 헤엄을이랑 해그리랑 동시에 쓴 것 같은데? 일단 각성물량 먹어주고 해그리기, 저달 만개도 깔아줬어요. 모르게. 잘했죠? 난치기 박아주면서 헤엄을 박아주고. 오케이! 다른 사람 풀어주면서 헤엄을? 아, 헤엄을 너무 이상한 데다 박았는데? 그러면 해그리기로 대충 채워주고 저달 박아주고. 아, 피정 육십, 육십, 어, what? What? 오케이. 헤엄을 앞에다 던져주고 미리네로 지켜주고 해그리기랑 저달 둘 다 올라가고 저가는 저번에 이후로 마스터했죠. 저가! 아니, 씨, 연습했는데! 오, 미리새김. 아, 던지는 척 하면서 날라가지고. 자, 과연 나는 공증 팔십오 퍼센트. 공증 팔십오 퍼센트. 공증 팔십오 퍼센트. 공증 팔십오 퍼센트. 음. 찬조. 어, 우리 팀 딜러 덕분인가요? 어, 그냥 감사하네요. 네네. 예, 찬조가 중요한 게 아니에요, 사실은. 찬조보다는 제가 팔십오 퍼센트라는 점에서 좀 중요한 것 같고, 각성 물약 많이 먹길 잘했고, 이번에 조금만 더 열심히 해서 좀 욕심내서 구십 퍼센트? 아니면 공증이랑 피증을 둘 다 팔십 퍼센트를 넘겨보는 기적을 만들어볼까? 아니야, 솔직히 피증은요, 우리 팀이 너무 위험하면 제가 만개를 쓸 수밖에 없기 때문에 는 변명이죠. 그거 만개를 쓰면서까지 팔십 퍼센트를 넘겨보는 기적. 기적. 제가 빨간색 없어진다. 공증? 아, 공증 이따한테 바뀌었다. 큰일 났다. 오케이, 우리 팀 미안하지만 물약 먹으셔야 될 것 같습니다. 왜냐? 저달을 날려야 돼서. 어, 아, 아, 우리 팀 미안합니다. 아, 미안해요. 아! 아, 미리새김 던졌는데 가운데다가. 아, 못 받으셨구나. 아, 미리새김이래. 미리내죠. 야, 이건 아프겠는데요? 내가 그거 줄게요. 허, 씨팔놈. 미리새김? 난치기? 해우물 앞에다 박아주고. 아픈 사람 없죠? 저도 한번 박아주고. 아, 오케이. 저거 한 번 더. 저거 한 번 더. 오, 좋아요, 좋아요. 내가 풀어서 된 건가? 오케이, 좋아요. 저다 한번 박아주고. 어어어어어어어어어 어떡해, 어떡해, 어떡해. 살아, 살아, 살아. 저가 해우물, 해우물 뒤쪽에다 박아버렸어요. 하지만 무빙으로 제가 예측을 했나요? 초고수였죠? 그거 카운터. 저달 박아주고. 제가 동시에 해우물을 해그리기 썼어요. 미안합니다, 우리 팀. 해그리기 똑바로 써볼게요. 오케이. 혹시 날아갈 거야 미리 후! 앞에다가 깔아주고. 난치기도 깔았어요. 난 저달 깔아줬고. 해그리기. 아, 또 동시에 써버리네. 떨리니까. 아, 혹시 모르니까 미리네. 그래, 앞에다가 해우물. 팡! 미리새김. 난치기. 일단 다 써봐. 각성기! 하면서 저달 해그리기. 안 아플 겁니다. 해우물.
어, 안 아프죠, 안 아프죠. 자, 공격. 아, 나 어떻게 팔십 퍼센트가 해그리기 해우물을 같이 쓰시니까. 아, 이게 이 사람이라는 게 말이죠. 무서우면 버튼을 두 개씩 누르더라고요. 예. 그러니까 뭔가 조금 아쉽긴 한데, 그러니까 이게 제가 하루하루 하면서 뭔가 깨닫는 게 있다면은 이 동시에 쓰는 거 있잖아요. 해우물이랑 해그리기. 이거 미쳐버리겠고, 그리고 두 번째는 저달. 저달을 쓸지 만개를 쓸지 이거 되게 고민이 많이 되고, 그리고 세 번째, 예, 미르새김. 어, 이거 왠지 모르게 몰라요. 그냥 어? 맞다, 미르새김이 있었지? 안 나가, 생각보다. 그래서 요거의 조화를 조금 맞추다 보면은 케어할 수 있는 시간이 늘면서 되지 않을까?